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2021학년도 수능 가형 20번 문제 보겠습니다. 20번이라는 번호가 암시하는 것처럼 어려운 문제죠. 그죠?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는 굉장히 쉬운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문제입니다. 제가 중요하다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래프에 대한 이해를 하게 되면은 그래프에 대한 이해를 정확하게 하게 되면 이 문제는 굉장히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파악하고 문제를 접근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함수 fx 주어져 있습니다. 사인 함수네요. 그죠? 주기가 변화가 있고 최대값, 최소값의 변화가 있고 그런 정도 알 수 있잖아요. 정의역이 실수 전체인데 치역은 0과 1만 갖는 함수 gx 그랬습니다. 치역이 0과 1이 되는 함수 gx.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치역이 0과 1만 된대요. Gx라는 것은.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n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hx라는 함수는 fnx, f 자체도 지금 조금 복잡한 표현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 또다시 nx를 했어요. x에다가 n배를 하는 거죠. 자연수배. 1x, x에다가 1x, 2x, 3x, 4x 이렇게 집어넣겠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거기에다가 gx를 곱해놨습니다. 이건 좀 좋네요. gx란 건 왜냐하면 1 아니면 0이기 때문에 gx가 0이 곱해지면은 전체 함수 값은 항상 0일 것이고 gx가 1이 되는 경우라면은 fnx만 남을 거니까. 그렇죠? 자, 함수 hx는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이건 좀 그래도 기분 좋은 함수예요. 왜냐하면 hx란 것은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어떤 걸 거니까 결국은 hx란 것은 f의 nx가 남거나 그렇지 않으면 0이 되거나 이럴 거니까. 그죠? Gx 값이 0일 경우는 0에 해당될 거고 gx 값이 1일 때는 f의 nx가 될 것이고, 그런데 그것 또한 어떻게 된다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라 그랬네요. 자, 연속이 된다는 이야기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fx는 어쨌든 사인 함수니까 이렇게 쭉 있는데, 자, 생각해 볼까요? 이렇게 쭉 있는데 여기 지금 x축과 이렇게 만난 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뭐 이렇게 쭉 계속 반복이 될 텐데 만약에 0인 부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실수 구간에 대해서 0이다 라고 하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간에서 0이다 라고 하면은 fx의 구간은 이만큼이 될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여기에 해당되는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fx가 될 텐데 이렇게 된다면은 연속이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연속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이 hx라는 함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된다는 이야기는 뭘 얘기하는 거죠? 연속이 된다는 이야기는 적어도 gx 0이 되는 부분이, gx가 0이 되는 부분이 이 사인 함수 그래프 중에서 0에 해당되는 값들로 구간이 끊겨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0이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0이든 여기서부터 여기 멀리에서 또 0이 나온 점까지 0이든 그래야지 최소한 연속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 거기까지 일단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hx가 이제 그렇게 만들어졌을 때 hx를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 정적분한 값은 분명히 2인데, 그러면 이번에는 hx에다가 x를 곱하여서 정적분을 하게 되면은 이런 값이 나온다. 이런 값이 되도록 하는 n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이 부분이 이제 좀 어렵게 보이는데 이 부분까지는 비교적 쉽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이제부터 순차적으로 그래프를 그려가면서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뭘 이야기하고자 하는가 하면은 hx. hx라는 것은 어떻게 된다고요? f의 nx가 되거나 0이 되거나 그렇다고요. 자, 이때는 0이 되는 경우란 것은 gx가 0이 될 때고 이때는 gx가 1이 될 때인데, 그쵸? 이 그래프가 어떤 식으로 연결이 된다 하더라도 이게 연속이 돼야 된다고요. 연속이 되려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0과 연속이 돼야 되기 때문에 0과 연속이 돼야 되기 때문에 gx가 0이 되는 부분은 분명히 fnx라는 이런 함수가 그려질 때 주기가 변화돼서 fnx가 이렇게 그려질 때 0인 부분에서 0인 부분까지로 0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든 그래야지만이 최소한 연속이 될 거다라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런 해석을 첫 번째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뭘 해야 되냐면 fx에 대한 분석을 좀 해봐야지 됩니다. Fx에 대해서. 자, fx라는 것은 지금 어떻게 됐냐면 파이 곱하기 사인의 2파이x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뭐 잘 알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렇지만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하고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설명하는 내용은 사인 함수에 대한 사인 함수의 성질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할 겁니다. 이 내용을 이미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수도 있지만 사실은 올해 9평, 6평에도 사실은 이런 그래프를 활용해서 문제를 쉽게 그렇게 풀면 문제를 쉽게 풀리는데 그렇지 않으면 대단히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그래프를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되고 지금 제가 설명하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복습해서 여러분 자신의 힘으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조 칠판을 좀 쓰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y는 sin x 그래프 알고 있죠, 그렇죠? 자, y는 sin x 그래프를 제가 매번 강조하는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지만 실제로는 잘 모르는 친구들이 훨씬 많아요. 분명히 그래프를 그릴 때 제가 이런 보조선을 그리라 그랬습니다. 플러스 1오고 마이너스 1오고 힘들더라도 평상시 하세요. 자, 1사분면이라는 것은 2분의 파이인데 2분의 파이라는 값 자체가 이 1이란 길이보다 더 길어요. 1.5배 정도 돼요.
이게 이 정도에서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3파이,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2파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사인 그래프는 어떻게 되냐면 0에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이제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있을 거고 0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증가해서 갑니다. 자, 알고 있죠, 그죠? 자, 이렇게 연속해서 코사인 그래프도 이런 식으로 반드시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가 얼마냐면 2파이죠. 뻔히 알고 있는 이야기 하는 거죠, 그죠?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게 이런 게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사인 그래프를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자, 이 넓이가 얼마죠? 여기 지금 2분의 파이까지 이 넓이가 1입니다. 1. 이 넓이도 당연히 1이겠죠. 넓이로만 보면 다 1이라는 거죠. 코사인도 당연히 마찬가지입니다. 자, 적분해서 사실은 넓이가 1이라는 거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문제와는 관계없지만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0에서 접선을 그으면요. 0에서 접선을 그으면 기울기가 1인 접선이 그려집니다. 미분해서 0을 대입시켜서 계산해보면 알 수 있잖아요. 미분계수 우리 알 수 있으니까. 그 말이 또 무슨 말인가 하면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가 1인 접선이 그려진다 그랬는데 분명히 접선의 기울기가 1인 직선을 그리면 이렇게 그려지고 이 y equal x라는 직선의 아래쪽에 삼각함수, 사인 함수 그래프가 그려져요. 절대로 위로 올라가지 않아요. 자, 우리가 뭐까지 알고 있냐면 이런 거 알고 있잖아요, 여러분. 뭘 알고 있죠? sin x를 얼마로 나누는 거, x로 나누는 거. 그런 다음에 limit x가 0으로 갈 때 이 값이 1이라고 우리 알고 있잖아요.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은 x가 0에 가까워지면 y equal x라는 것은 분명히 이 직선이잖아요. 그 값하고 이 sin x 값하고 같다는 뜻이에요. 이 값, 이 값이 같아야지 1이 되는 거잖아요. 0에 한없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y equal x라는 직선에 접한 딱 그 값과 같아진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값은 플러스 1입니까? 마이너스 1입니까? 아니, 그 0, 1보다 큰 값이니까 작은 값이니까 x가 위에 있기 때문에 x가 더 큰 값이에요. 그래서 1보다 작은 쪽에서 1이 가까워지는 거예요. 탄젠트는 반대되죠. 탄젠트는 y equal x 위쪽에 그려집니다. 접한데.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적어도 여기까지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지금 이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뭘 할 건가 하면, 자, 사인의 2파이 x를 그려보면 어떻게 될까요? 주기가 당연히 원래 주기가 얼마였으니까 2파이였던 주기를 2파이로 나왔으니까 주기가 얼마 됩니까? 1이 됩니다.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이렇게 그려져요. 이제 조금 더 확대해서 제가 그려본다면은 여기 플러스 1이 있을 때 당연히 마이너스 1은 여기 아래쪽에 있겠죠, 그죠? 그래프를 그릴 때 분명히 가능하다면, 그 다음에 여기 정확하게 그리라 했어요. 정확하게 보조선 1을 그리고 당연히 여기 마이너스 1을 그렸습니다. 자, 이거의 주기가 얼마 됐죠? 1이 됐습니다. 여기서부터까지가 주기란 뜻이에요. 그러면 이 반을 나눠 가지고 최소한 반 정도는 나눠서 그래야지 제대로 그릴 수 있잖아요. 그죠? 여기서 그래프가 이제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이거 알고 있습니까? 주기가 지금 2파이로 나눠서 1이 됐습니다. 여기 주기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였던 것을 x축 방향으로 1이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줄였습니다. 2파이분의 1배로 줄였어요. 여기까지가 한 주기가 되도록, 그래프가 이렇게 되도록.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주기가 2파이였는데 주기가 1인 걸로 줄였다 이거죠. 가로 방향으로만 얼마 축소했어요? 2파이분의 1만큼 축소했어요. 그러면 이 넓이가 얼마였습니까? 이 넓이가 2였습니다. 그러면 이 넓이는 얼마 될까요? 2를 2파이로 나누는 것만큼 해서 파이분의 1이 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여러분 이거 적분해 보세요. 이것을 0에서부터 2분의 1까지 적분하면 파이분의 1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넓이들이 파이분의 1, 파이분의 1, 파이분의 1, 넓이로만 보자면 그렇다는 얘기죠. 자, 세 번째는 이제 뭘 할 건가 하면 이렇게 할 겁니다. 파이 곱하기 사인 2파이 x를 할 겁니다. 자, 여기에다 뭘 곱했죠? 여기에다 파이를 곱한 거죠. 지금 제가 여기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플러스 1로 해놨는데 이게 만약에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이게 만약에 여기가 파이가 색깔이 잘 안 바뀌네요. 자, 여기가 파이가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파이가 되면은 위아래로 파이배를 늘린 거죠. 자, 이제 그래프가 어떻게 될 건가 하면 이번에는 이렇게 될 거라는 거죠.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1이 돼 있는데 여기가 지금 파이가 된 거죠. 그래프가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는 넓이가 파이였는데 파이분의 1이었는데 y축 방향으로 파이배를 늘렸기 때문에 이 넓이는 얼마 될까요? 이 넓이는 당연히 그것에 이거의 파이배가 돼서 이거의 파이배가 되기 때문에 얼마죠? 1이 되겠네요. 여기다 파이를 곱해서. 자, x축 방향으로 축소시키고 y축 방향으로 늘리고, 그죠? 자, 그런 방식으로 해서 이 넓이가 여기서부터까지, 여기서부터 2분의 1까지, 여기 1이니까 2분의 1까지 이 넓이가 얼마다? 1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자, 우리가 알고 있는 파이 sin 2파이 x라는 파이 곱하기 sin 2파이 x라는 이 함수 fx죠. fx. 그죠? Fx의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 그래프에 0에서부터 2분의 1까지 이 하나의 넓이가 얼마다? 1이라는 거예요. 자, 이거 기억하고, 자, 여러분들 연습장에다가 이걸 이 순서대로 반드시 잠깐 멈춤하고 정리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설명을 듣기 바랍니다. 자, 이거 기억하시겠죠? 넘어갑니다. 자, 기억을 되살려 본다면은 이 함수는 주기가 1로 줄었고 최대값, 최소값이 플러스 파이에서 마이너스 파이까지 변화되는 fx입니다. 그죠? 그래서 fx의 그래프를 여러분들한테 제가 소개를 해 보겠습니다. 아, 이런 예상치 못하게 빨간색이 나와서 저 당황했습니다. 자, 제가 지금 굉장히 신중하게 이 그래프 그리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참 잘 그리죠. 자도 되지 않고 제가 그리고 있는데. 그죠? 자, fx 그래프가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제는 조금은 제가 모양을 바꿔서 그릴 겁니다. 완전히 정확하게 그리지 못하고 이게 파이라고, 마이너스 파이라고 놓고 이걸 파이라고 놓을 겁니다. 그 다음에 대신에 가로축으로 좀 늘려서 이게 마이너스 1이고 이 길이만큼, 이 길이만큼 해서 이제 이걸 플러스 1이라고 놓을 겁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됐다 그랬죠? 사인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됩니다. 이 함수 그래프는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맞죠? Fx의 sin x는 fx의 그래프는 지금 이런 그래프가 될 거라는 걸 알 수 있고, 아까 뭘 이야기했었냐면 이 한 커브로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가 1이라 그랬습니다. 그럼 당연히 이 넓이도 1이 되겠죠. 그죠? 자, 1이라 그랬습니다. 그 내용을 기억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겁니다. 자, 세 번째 단계로는 뭘 할 건가 하면 세 번째 단계로는 hx를 판단해 볼 겁니다. Hx라는 것은 분명히 f의 nx 곱하기 gx인데 아까 이야기했죠. Gx라는 것이 0이 되는 부분은 만약에 fnx가 이거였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쭉 연결된다고 봅시다. 근데 사실은 다른 부분은 필요 없고 마이너스 1 했을 때 1까지 부분 내에서만 어떤 적분값을 내가 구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그려놓고, 자, fnx가 만약에 이런 거였다라고 하면 gx는 어떤 게 될 수 있냐면 gx가 0인 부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0일 수 없다라는 거죠. 그렇게 연결되면은 연속이 되지 않으니까. 자, gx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거나 아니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거나 한 구간씩만 뭐 이렇게 되거나, 그렇지 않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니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0이 된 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0이거나 그래야지만 hx가 연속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다 놓고 이제 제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N이 1일 때라고 하면은 분명히 n이 1일 때 이거 맞잖아요. 그죠?
이것인데 gx를 곱한 hx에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 hx를 적분한 값이 만약에 2가 되려면은, 자, gx 0인 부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0이었다고 치고 나머지는 1이었다고 칩시다. 그럼 함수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이렇게 될 텐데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적분하면 얼마 나오죠? 없어져서 0이 나올 거 아니에요. 이것이 살아남아 있으면 0이 돼버리죠. 그죠? 적분하면 2가 되려면 어떻게 될까요? 분명히 gx가 0인 부분이 어디가 될 때? 여기 음수인 부분이 이렇게 0으로 만들어지고 나머지 부분이 뭘로 살아있을 때? 살아있을 때 fx로. 그래 되면 이 넓이 1, 이 넓이 1 더해서 2가 되죠. 음의 부분이 전부 없어질 때, n이 1일 때는 음의 부분이 전부 없어질 때 가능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맞습니까? 자, n이 2일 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기 지금 x자리에다가 n을 2를 집어넣었다는 얘기는 fx가 어떻게 됐다는 얘기일까요? 주기가 또 그거 반으로 줄었죠. 그죠? 처음에 fx가 지금 이거였는데 n이 1일 때였는데 n이 2일 때로 바뀌면은 fx, fnx, f의 2x죠. 여기가 2가 2x가 들어가니까 4파이 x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 되면 이 주기가 다시 줄어들어요. 그래프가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될 거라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맞습니까? 이렇게. 자, 그래프 정말 완벽하게 그린다. 그죠? 이렇게. 이렇게 됐겠죠? 자, 제가 여러분들 하나 질문할게요. 이 넓이가 얼마일겠습니까? n이 2일 때. 이게 반으로 줄었어요. 반으로. 이 커브가 반으로 줄었어요. 그래서 이 넓이가 1이었을 때 이 넓이가 얼마 된다고요? 2분의 1이 됩니다. 앞에서도 이야기했죠. 아까 보조 칠판에서. 이게 2분의 1, 이것도 2분의 1, 이것도 2분의 1, 이것도 2분의 1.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 정적분했을 때 값이 2가 되려면은 음수 부분에 해당되는 이 부분이 다 0으로 나올 때예요. gx가. 그때는 n이 2일 때는, n이 2일 때는 gx가 이 음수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이 0으로 나오고 나머지 양수 부분에 해당되는 것이 전부 살아 있어야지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돼서 2가 된다는 거죠. 자, 이걸 여러분들이 확장해서 생각을 해본다면 n이 n일 때, n이 n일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기가 n1이었는데 n분의 1로 주기가 줄어드는 거고, 그때 이 넓이 하나의 넓이가 n분의 1씩 돼가지고 이쪽에 n분의 1이 n개, 이쪽에 n분의 1이 n개 존재해서 그것들의 넓이 합이 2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hx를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정적분한 값이 2가 나왔다는 이야기는 n이 n일 때 n분의 1짜리가 이쪽에서 n개 살아남고 이쪽에서 n분의 1이 양수인 걸로 n개 살아남아서 그 넓이가 2가 되는 그런 gx의 모양이 될 때 그런 gx가 0이 되는 모양이 되고 거기에 따른 hx를 정적분한 값이 2가 되는 거다. 여기까지 이해가 됩니까? 아시겠죠? 여기까지 만족하기 위해서는 n이 n일 때 그런 모양의 그래프가 된다는 걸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면은 이제 문제 파악을 했습니다. 문제 파악 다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것은 이것만 구하면 되기 때문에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 x 곱하기 fx, 아, hx네요. 잠깐만요. 자, x 곱하기 hx dx 이 값이 얼마요? 마이너스 32분의 1이라 그랬습니다. 이제는 좀 문제가 좀 복잡해졌어요. 뭐냐면 hx의 모양은 대충 알겠는데, 그쵸? 어떤 부분이 이제 되는지 대충 알겠는데 그때 x를 곱한다는 거죠. 자, 이걸 다시 한 번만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그래프를 이쪽에 갖다 놓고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 자, 혹시 아까 여기 했던 것처럼 n이 1일 때는 좀 단순하다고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n이 2일 때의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n이 2일 때 그래프를 그린다는 것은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죠? 자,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이게 분명히 이제 뭐였냐면은 이게 뭐였죠? fnx 그래프가 되는 거죠. 이게 fnx 그래프였는데 그러면 이제 hx의 그래프는 파란색으로 제가 그릴 거예요. 음의 부분이 얼마 돼서 0에 돼서 hnx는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음의 부분은 전부 이 값이 gx 값이 0이 돼서 이 부분 0으로 당하고 이 부분이 파란색으로 이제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그죠? 제가 검은색 남게 그리려고 좀 옆에 이렇게 그립니다.
자, 그러면 hx하고 fx의 차이를 알겠죠. 그런데 이 파란색 그래프에서 이제 뭘 할 건가 하면은 파란색 그래프에다가 이 파란색 그래프에다가 x를 곱할 거예요. 그죠? 파란색 hx에다가 곱하기 x를 할 겁니다. 자, 그때 나타나는 것을 x를 곱한 것을 이걸 빨간색으로 제가 만약에 그려본다면은, 자, 이 값들에다가 뭘 곱한다고요? 파란색에다가 x를 곱한다고요. X를 곱하면 사실 x값은 0에서부터 1까지인데 0에 가까운 값이기 때문에 아마 이런 정도로 곱하게 하면 이렇게 나타나지 않을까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여기에다가 이제 곱하기 x를 곱하면 여기에서는 x값이 음수잖아요. 이건 양수인데, 그쵸? 그래서 이 그래프보다는 조금 더, 왜냐하면 절대값이 좀 더 커질 거니까 이 그래프보다는 조금 더 높이 올라가는 이런 모양의 음수값으로 그래프가 그려질 거라는 거죠. X를 곱하면 잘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것보다 절대값이 조금 더 큰 이쪽에 가면은 조금 더 높이 이렇게 그려질 거고, 그죠? 여기로 가게 되면은 x값이 여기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이 딱 곱해지는 거기 때문에 뭐 아마 이런 정도로 그려질 겁니다. 높이가 좀 더 높아지는. 얼마인지 모르지만 아무튼 식을 구해가지고 x를 곱해서 해야 되는데 복잡하죠, 그렇죠? 그런데 이거를 바꿔서 생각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뭐냐면은, 자, 볼게요. 이 음수값에다가 여기에 해당되는 x값을 곱하면 이것과 똑같은 값이 나올 거예요. 여기 함수값이 음수잖아요. 이 음수값에다가 여기에 해당되는 x값을 곱하면 이것과 똑같은 이렇게 나올 거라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사실 이건 뭐냐면 이걸 구하라는 것은 실제로는 integral 0에서부터 1까지, 0에서부터 1까지 x 곱하기 그냥 fnx를 하라는 거예요. H가 아니고 fnx는 이 까만 거, 음수값이 그대로 살아있는 거예요. 음수값까지 살아있는 거. 거기에다가 해당되는 x값을 곱해주면 hx에다가 x를 곱한 것과 똑같은 모양이 된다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이걸 계산하게 되면은, 자, fnx는 여기 n이 들어간 거니까 결국 얼마냐면 파이 곱하기 x 곱하기 sin의 2파이 nx, 그죠? 자, 이것을 0에서부터 1까지 적분하라, 이런 문제가 되는 거죠. 자, 근데 이건 이제 다시 어떻게 되죠? X라는 함수와 sin 함수가 곱해져 있는 부분적분을 하면 되죠. 그죠? 다항함수와 사인함수가 곱해져 있는, 그죠? 부분적분을 하게 되면은 얼마 나오냐면 sin 2파ix가 적분하기 쉬운 함수고 파이 x가 미분하기 쉬운 함수예요. 적분하게 되면 얼마 나오죠? 2파이, 2파이 여기 n이 있으니까 여기 n 들어가야 됩니다. n 2파이 n분의 1 마이너스죠. 코사인의 2파이 nx 이래 될 거고, 이건 미분하게 되면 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한 걸로 지금 되죠. 그쵸? 자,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얼마 나오냐면은 파이는 약분되고 2n-1에 코사인의 2파이 nx에 0에서부터 1까지고 여기 마이너스 붙이고 이거 이거 적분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2n분의 1에 integral 0에서부터 1까지 코사인의 2파이 nx dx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계산해 보게 되면은 이 값은 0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값은 얼마 나오냐면은 마이너스 2n분의 1이 나옵니다. 근데 이것이 마이너스 32분의 1이었다 그랬으니까 그러므로 답은 n은 16이 됩니다. 뭐 이거 계산은 여러분들이 하시기 바라고, 자, 이게 식이 좀 복잡하다 하더라도 사실은 부분적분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자, 여기 그래프의 개형만 정확하게 해석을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거 과정을 해석하는 게 조금 어렵긴 하지만, 그죠? 이 과정을 해석하는 게 좀 어렵긴 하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간단한 문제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통해서 공부해야 되는 건 뭐냐면 주기함수의 주기의 변화, n배 해서 변화되는 거죠. 그렇죠? n분의 1로 변화되는 주기의 변화에 대해서 넓이의 변화가 어떤 식으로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하고 공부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